네, 어제 합천에서 시작된 산불로 사십여 명의 주민이 대피하기도 하면서 밤사이 우려가 계속됐습니다. 진화 작업이 밤새 이뤄졌는데 방금 전부터는 헬기가 투입됐다고 합니다. 서창훈 기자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서창훈 기자, 현재 상황 어떻습니까?
네, 조금 전부터 헬기가 동원됐습니다. 순차적으로 모두 마흔여덟 대의 진화 헬기가 산불 현장으로 날아갈 계획인데요. 지금도 제 뒤로 보이는 산 곳곳에서는 연기가 피어오르고 불길도 잦아들었다 되살아났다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요, 바람이 잦아든 데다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면서 습도가 높아져 불길이 더 번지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야간에도 진화 작업은 이루어졌습니다. 야간 특수진화대 백팔십사 명이 투입돼 갈퀴로 방화선을 구축하는 등 불길 확산을 막는 데 주력했습니다. 산불은 어제 오후 두 시 팔 분쯤 합천군 율곡면 노양리 민가 인근에서 시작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경남에는 일, 이월 두 달 동안 강수량이 영 점 사 밀리미터에 불과할 정도로 기록적인 가뭄이 이어졌습니다. 합천에는 지난 십육 일부터 십삼 일째 내려진 건조특보로 산과 들은 말라 있었습니다. 여기에 초속 칠 미터의 강한 남서풍까지 불면서 무섭게 번진 겁니다. 지금까지 합천과 고령 합쳐서 삼백 헥타르의 산림이 불에 탔습니다. 또 경남 합천에서는 한 개 마을에서 서른일곱 가구 마흔다섯 명이 마을회관으로 긴급 대피했습니다. 이제 다시 헬기가 불을 끄기 시작하면서 산불 진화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산림당국은 오늘 낮까지 집중 진화를 벌여 큰 불을 잡겠다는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합천 산불 현장에서 엠비씨 뉴스 서창호입니다.